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리는 실전투자입니다. 저희들과 함께 하시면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오늘은 엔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는 일조 오천억 정도 중국 씨에이티엘에 이제 전해액을 공급한다는 그런 소식이 나왔었죠. 그런 기대감 때문에 최근에 이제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이제 미국 실리콘 배터리사와 삼 년간 천 톤의 전해액 공급 계약을 했다는 그런 소식이 나왔어요. 어, 앞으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으로 보셔야 됩니다. 북미 지역으로도 굉장히 순항을 하고 있고, 또 중국 쪽으로도, 중국에도 안정적으로 이제 공급을 좀 하고 있거든요. 한 이십여 곳에 공급을 좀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중국 전해액 시장은 우리나라와 비교했을 때 한 육십 배 정도, 그 정도 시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시장도 적극적으로 공략을 해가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실상 완전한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지만 이제 구체적인 맥점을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야 되겠죠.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할지 상세하게 다 점검을 좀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한 텔레그램이 있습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오늘은 이제 엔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종목 추천을 해드릴 겁니다. 오늘도 이제 급등한 종목들이 있죠. 점상간 종목도 있고, 그래서 그 종목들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 살펴보고 새롭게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릴 테니까 관심 종목에 등록해 놓고 반드시 좀 살펴보시고 저희가 알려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어, 부족했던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다 체크하고 점검해드리고 또 맥점 다 짚어드리게 될 겁니다. 그렇게 손발 맞춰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엔켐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이건 소프트캠프거든요. 우리 이제 여기서 말씀을 드렸었고, 오늘 바로 이제 점상까지 갔었죠. 사실 점상으로 이제 바로 갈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못했었어요. 우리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까지 일 차적으로 목표로 하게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세력선까지 이제 강력하게 돌파를 했기 때문에 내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이제 거래가 적어서, 어, 많은 돈을 넣기는 좀 부담스럽다고 그랬죠. 소액으로 좀 하시라고 했는데 그래도 충분한 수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종목은 삼정펄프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거든요. 이렇게 이제 급락이 나왔을 때 거래가 거의 많이 실리진 않았죠. 그리고 전체적인 추세가 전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오히려 이거 자체가 우리에게 다시 매수 기회를 주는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한 일 점 사 퍼센트까지 추가 상승이 나왔거든요. 이 세력선을 딱 이제 돌파한 형국입니다. 그래서 내일 또 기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음봉으로 빠지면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서 좀 대응을 해가야 되는데, 이것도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해서 점검을 좀 해드릴게요. 지금 바로 매수하기는 좀 힘듭니다. 매수를 하려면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이제 단타적인 관점에서만 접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직장인들은 단타보다는 이제 스윙이라든지 중장기가 좀 유리하거든요. 물론 이제 단타를 따라오실 수 있는 분들은 따라오시면 되는데, 그렇지 못하신 분들, 본연의 일이 좀 바쁘신 분들은 이 종목 말고 다른 종목 그 위주로 좀 하시기 바랍니다. 이때가 이제 가장 좋았던 그런 자리였죠. 이 종목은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입니다. 우리 여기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잖아요. 그죠? 그 금요일날 급등이 나왔고, 이 어떻게 돌파하는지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돌파하면서 딱 이까지 또 세력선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꼬리 달리고 내려왔죠. 이런 경우는 일 차적으로 이까지 목표를 하게 됩니다. 이 범위 내에서 일단 수익을 챙기는 걸 선택을 하게 돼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자리 잡고 이십이평선 올라왔을 때 추가 매수 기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지켜보는 걸로 하고, 이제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든 이십이평선하고 이게 좁혀, 좁혀졌을 때 그때 다시 이제 매수 기회를 찾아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온코크로스입니다. 온코크로스인데 오늘 장중에 십사 퍼센트 그리고 종가로는 십일 퍼센트의 급등 흐름이 나왔죠. 이게 굉장히 좋았던 흐름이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장기 이평선 위로 처음 이제 자리 잡았죠. 그리고 백, 이백이십사 이평선도 형성이 됐거든요. 그리고 이십이평선이 따라 올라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고 지켜주면서 이십이평선을 끌어올렸죠. 그럼 이십이평선이 끌어올라 올라오는 이 자리에서 한번 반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았던 그런 종목입니다. 딱 이 세력선에 지금 걸쳐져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 돌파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오겠지만 앞에 이제 또 매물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눌러줄 가능성이 좀 더 많은 그런 구간이긴 합니다. 그래서 내일 상황을 보면서 좀 더 정밀하게 대응해 갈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계속 체크하면서 대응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롭게 추천해드릴 종목은 세원물산입니다. 세원물산. 이것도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이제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다시 끌어올렸죠. 그리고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어서 살짝 이탈했다 다시 올리는 형국이고. 근데 이렇게 이제 주가가 흘러내리지 않는다는 측면에서 우리가 어, 예의주시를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통 이렇게 빠져 올랐다 빠져 올랐다 빠지고 올랐다 이렇게 빠지면서 바닥 공간에 내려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모든 장기 이평선 그리고 이평선까지 다 돌파한 형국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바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뭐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은 에스지글로벌입니다. 에스지글로벌이에요. 이것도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상 이 종목 완전히 이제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죠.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내려갈 가능성보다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많은 그런 종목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사실상 이 저점을 이탈해서 내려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일 차적으로 이까지 수익 구간이 열려 있으니까 좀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이용하셔도 좀 좋을 것 같아요. 반드시 관심을 가지고 좀 체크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지글로벌입니다. 이 종목은 상신전자입니다. 상신전자. 이것도 사실상 완전히 이제 바닥권에 있는 종목이죠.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그런 종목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차트를 크게 한번 보겠습니다. 크게 한번 보면은 뭐 이제 더 이상 내려가기 어려운 구간이죠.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은 전고점까지 수익 구간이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꽤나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 보면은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선 돌파하면서 한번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빠졌고, 그리고 바닥권에서 다시 지지가 나오면서 이십이 평선까지 돌파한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계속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좀 체크해 주시면 적지 않은 수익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천해 드릴 종목은 효성 아이티엑스입니다. 아이티엑스예요. 이것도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급등이 나왔죠. 그리고 충분하게 이제 조정을 주고 수렴이 된 상태거든요. 이런 경우는 이제 갑자기 이렇게 급등하는 게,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꼬리 달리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바로 급등이 나올 수 있고, 아니면 올라가서 자리 잡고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보시면 되고, 사실상 이 저점을 이탈해서 내려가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경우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반대로 그 어려운 경우인데 만약 이탈하게 된다 그러면 굉장히 조심할 필요는 있어요. 손절 라인을 이 라인으로 잡고 대응을 해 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수익을 좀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꼭 체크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추천해드리고 설명해드렸던 종목들, 종목명을 저희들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또 관련된 정보를 좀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좀 부족했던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좀 더 채워나가게 될 거예요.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이니까 구독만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손발 맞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전체 차트를 먼저 보겠습니다. 전체 차트를 보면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과 힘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상 완전한 이제 바닥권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 종목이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여기서는 어떤 식으로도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여기서 이제 구체적 맥점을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야 되겠죠. 어, 이 종목 이제 직장인들이 대응하기 쉬웠던 그런 종목이에요. 왜냐하면은, 어, 이런 구간에서는 수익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어떤 판단 실수를 하더라도 결국 시간의 문제이지 수익을 주는 자리이기 때문에 뭐 직장인들에게 아주 좋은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육십이 평선만 계속 이제 터치하고 내려갔죠. 어떤 종목은 이제 백십이 평선만 계속 터치하고 내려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휴림 로봇이죠. 이거는 이제 육십이 평선만 이제 터치하고 내려왔는데 바닥권에서 육십이 평선 위로 처음으로 이제 자리 잡았죠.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어떤 변화가 오게 돼요. 그래서 아, 수익을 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게 되기, 되기 때문에 그런 자리에서 우리가 이제 구체적 맥점을 짚어가게 됩니다. 보통 이 범위 내에서 이제 수익을 챙기는 걸 일 차적 목표로 합니다. 많이 돌파하게 되면 이탈하지 않으면 계속, 하지 않으면 계속 끌고 가면서 이까지 이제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까지 우리가 목표를 하는 게 좀 바람직할 것 같아요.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이보다 훨씬 더 큰 전고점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장기 이평선들이 이격이 좀 벌어져 있고 이걸 이격을 좁히고 또 정배를 만들어 가는 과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러려면 어떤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봐야 돼요. 어, 얼마 전에 이제 하나의 이벤트가 있었죠. 매출이 삼억 미만으로 나왔다라고 해서 갑자기 이제 거래 정지가 됐습니다. 물론 이제 그날 저녁에 저희가 아이알에이, 아이알에이 담당자한테도 확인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뭐 정정 서류를 냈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단순한 숫자 착오이기 때문에 뭐 거래 재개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날 저녁에 또 바로 공시가 뜨면서 거래가 재개돼, 어, 월요일 날 바로 거래가 재개됐죠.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투심에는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바닥권까지 내려왔는데 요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생각보다 좀 빠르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좀 자리 잡고 이렇게 가지 않겠나 생각이 들었는데 단기간에 이제 급등이 나왔고 지금 현재로서는 백십이 이평선까지 돌파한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이어서 좀 더 자리 잡고 육십이 평선 위로 올라가면 좋은 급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이제 백, 이게 이백이십사 이평선인데 요걸 이제 돌파해서 자리 잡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좀 더 안전하게 우리가 접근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좀 더 기다릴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상황에 따라서는 육십이 평, 이십이 평선이 어떻게 돌아오는지에 따라서 육십이 평선 언저리에서 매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백, 이백이십사 이평선 위든 육십이 평선 위든, 어, 좀 흘러가는 흐름을 좀 보면서 우리가, 어, 대응을 좀 해가야 될 것 같아요. 일 차적으로는 이까지 수익 구간이 열려 있습니다. 그럼 대략적으로 한 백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 정도 되는 수익 구간이 있-, 어, 열려 있는 자리니까 반드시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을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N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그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이제 관련된 정보도 체크해서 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릴게요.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리고 여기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엔켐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죠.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거는 구독입니다. 구독만 해주시고 구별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된 혜택을 드릴게요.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조금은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고 이용하셔도 좋아요. 텔레그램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실전투자 무료 텔레그램인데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투자할 때 그때그때 바로 알아야 될 내용이 있는가 하면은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체크해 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테마별로 자료를 정리해서 제공을 해드리는데 우리가 당장 매수적인 측면에서 고려를 해야 되는 그런 테마가 있는가 하면은 우리가 미리미리 살펴봐야 되는 그런 테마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구별해서 종목 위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는 종목 위주만 살펴보시더라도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이용하셔도 여러분들께서 자산 증식해 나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것은 바로 종목 추천이죠. 단기, 서우잉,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선호하시는 매매 패턴이 있죠. 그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셔가지고 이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직장인들은 웬만하면 단타보다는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그 다음에 세력 매집주 위주로 좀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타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심한 자리에 보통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이제 대응을 잘못하면 큰 손실로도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직장인들은 본연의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때그때 바로 대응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단타는 애초에 직장인하고 잘 맞지 않는 그런 투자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겠습니다. 물론 여건이 되시면 따라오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종목 대응을 해드리는데 영상에서 분석해드렸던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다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반드시 또 살펴봐야 되는 의미 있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계속 체크해서 알려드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각종 기법 자료라든지 또 필요에 따라서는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게 돼요. 그리고 전자책이라든지 검색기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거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이제 같이 성장해 가기 위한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노력하는 부분이니까 좀 잘 이용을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좀 성장을 해 가야 서로가 손발이 좀 맞아집니다. 그래야 저희가 추천해 드릴 때 이게 좋은 종목인 걸 알게 되니까, 그러면 이제 실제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겠죠. 그죠? 추천해 드리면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거고, 매도 신호 드리면 매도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손발 맞추기 위해서라도 이런 부분은 좀 신경을 써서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성장해 갔으면 좋겠어요. 일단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이제 서로가 알던 사이가 아니죠. 그래서 일단 텔레그램에 들어오셔가지고 꾸준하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든다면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는 게 순서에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 과정은 좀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기법이라든지 이런 거 알려드리면 소액으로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시면서 여러분 나름대로도 노하우를 익혀가고 또 저희들에 대한 신뢰도 익혀가고 어 그렇게 이제 만들어 가다 보면은 어 앞으로 이제 좋은 일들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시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살펴보시면서 좋은 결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텔레그램 채널에서 다시 뵙겠습니다.